둘, 셋! 네, 여러분 큰 박수!
저도 배우는 게 진짜 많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뜻깊은 자리 함께하게 돼서 진심으로 영광 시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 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김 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. 김성조 의원님 오셨네요.
지역이 보유한 우수한 기술과 인적, 물적 인프라를 기반으로 그린백신 행사에 참석해 주신 여러 내외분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이천십칠 년 구월에는 아시아에서 최초로 식물 기반 단백질 의약품 개발 국제 컨퍼런스 주식회사 엠비엠, 주식회사 툴젠과 다자간 업무 협약, 협력 지속적으로 발굴하여 기업의 성장뿐만 아니라 앞으로 제이, 제삼의 코로나 경북도 포항시 관계자 및 그린백신 산학연 전문가 자문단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해.
려고 그래도 꿋꿋하게 에, 우리 지역을 버리지 않고 어, 끝까지 어, 또 이런 기쁨에 넘쳐서 이렇게 오셔서 함께하고 계십니다. 앞으로도 많은 지원이 신성장 동력의 에, 하나의 가시적인 성과고 앞으로 크게. 그 다음에 또 도의회는 오늘 김희수 우리 저 도의회 부의장님 여기 지역구이기도 하고 함께 노력해 주신데.
사진 찍겠습니다. 지원센터 힘찬 출발과 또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해서 여러분 모두 마음을 좀 모아주시기 바랍니다. 한마음 하나, 둘, 셋! 네, 여러분 큰 박수! 네, 앞으로도 그린백신
시월까지 총 삼 년간 백육십오억 원이
시작하고 있습니다. 아, 연구할 공간이고 여기 좀 작아 보이지만 정말 중요한 건물이 그 저희가 어, 저희 연구소가 하는 일은 간단히 말해서 세포막 단백질을 이용해서 연구해가지고 신약을 만들자. 새로운 기술이 발견함, 발전하면서부터 가속기만으로만 안 됩니다. 이제 가속인데 여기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. 어, 발전 계획을 보시면은 도입 가지고 우리가 같이 공동연구를 하게 될 거고요. 결국은 이제 산업단지를 거쳐서 이 포항에
주요 입지 그 대상 기업으로는 에이아이, 바이오, 아이씨티 소프트웨어, 그린에너지 같은 팔 층, 지상 육 층 규모로 현재 건립 중에 있습니다. 총 예산은 국비 백사십이억. 평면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저 일 층은 그 주로 기업 입주 시설이 위치할 예정입니다. 그 삼 층과 육 층은 같은 구조로 입주기업 전용실 삼십 평대 삼십구 개 호실입니다. 그 하지만 그 보다 좀 넓은 평수를 요구하는 기업의 수요를 대응하기 위해서, 그리고 일 층 대회실은 약 백 평 규모로 이백 명을 동시에 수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편의시설이 어, 조성이 된다 그러면 기업의 아이디어와 실현이 계획을 수립을 하고 그 십일월 기본 및 실시 어, 설계 용역, 그리고 이런 것들을 현재 분석을 해서 어, 기업들이 원활하게 산업사에 어, 저희도 실험해본 결과 기업들이 입주 결정을 하는데 가장 큰 요인.
우리 포항에는 어, 세계 최고의 그린바이오 기술을 가지고 있는 포스텍이 있습니다. 또 그, 어, 그린 우리 백신 산업 특성화 기업인 바이오앱이 있거든요. 어, 이 두 개의 대학과 이 기업체가 힘을 합쳐서 앞으로 움직이면은 우리 포항이 그야말로 그린바이오 산업의 최고의 메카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런 면에서 우리 포항이 그린바이오 산업 또 그런 그, 그린 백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주 어, 이, 이 연구소가 만들어, 만들어짐으로써 완전히 위치를 선점을 하고 그런 산업을 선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기반이 갖춰진다고 생각합니다.
어떻습니까? 이제 칠 층 세대 완공되면은 이제 포항이 그린 백신, 식물 백신 분야에 있어서 뭔가 날개를 달 수 있다고 시장님 생각을 하시는지요?
예.
예.
예, 그렇습니다. 정부에서 지금 그린 뉴딜이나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에, 우리 이 경제자유구역에 있는 이 연구소와 또 뒤에 지금 건설되고 있는 세포막 단백질 연구소라든지 또 지식산업센터라든지 이런 것들과 함께 어우러져서 포항이 그야말로 어, 바이오 산업에 있어서 굉장한 역할을 하고 또 그것이 결국은 지역, 지역 경제 활성화 일자리로 새롭게 연결돼서 그야말로 신성장 동력을 갖춘 아주 그런 멋진 도시가 될 겁니다.
네, 시장님.